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 십오 일 완성 티에스씨 중급편의 중잘남 김동환입니다. 어, 일 강부터 사 강까지 우리 배웠던 내용들 많이 복습하고 강의 들으시는 거 맞죠? 강의 듣고 꼭 여러분들 복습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어, 학당 강의에서, 그러니까 해커스에서 티에스씨 강의 하다 보면 학생들이 너한테 많이 질문합니다. 선생님, 저는요 문장이 안 외워져요. 여러분 맞습니다. 일단은 언어는 직접 내가 해봐야 아는 거고요. 누구는 중국어 단어를 아주 빨리 외워요. 근데 누구는 단어 하나 외우는 것도 너무 어려워요. 문장을 외우는 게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본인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됩니다. 나는 문장을 보고 빨리 외워지는 사람인가? 아니면 아 나는 문장을 보고 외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사람인가? 전자의 경우, 그러니까 문장을 빨리 외우시는 분들은 물론 이 티에스씨 자격증을 빨리 취득하시겠죠. 근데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그 변화를 즐기는 것 또한 아주 재밌습니다. 그리고 일단 나를 받아들이고 조금 조금 변화하는 걸 많이 즐거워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중국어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天下没有免费的午餐. 오늘 강의의 구호입니다. 우리 한번 힘차게 외치고 시작할까요? 시작! 天下没有免费的午餐. 그렇습니다. 하늘 아랜 없다. 뭐가 없다? 공짜 점심이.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멋있는 중국 속담입니다. 자, 힘차게 우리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사 부분입니다. 사 부분은요, 일단 문제 먼저 맛보도록 할까요? 질문 듣기 부분에서 여러분들 해당 질문이 들려집니다. 물론 눈으로도 보여지죠. 어? 근데 여러분 두드러진 특징 발견하셨나요? 뭐가 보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림이 없어졌죠. 보겠습니다. 你有什么爱好？请简单谈一谈. 어떠한 취미가 있냐라고 우리한테 물어보고 말씀 좀 해달라고 이제 문제가 나왔네요. 질문 듣기 시간에 이렇게 여러분들 질문이 들려지고 앞에 화면에 문제가 보입니다. 두 번째 시간 여러분들 바로 뭐죠? 준비 시간인데요. 자, 이 시간에 여러분 몇 초? 십오 초. 보이시죠? 앞에 십오 초입니다. 십오 초 동안 우리가 이 답변을 준비할 준비 시간을 줍니다. 준비 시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답변 시간은요. 어, 세 번째 불이 켜지면 답변 시간 몇 초죠? 그렇습니다. 이십오 초입니다. 이십오 초가 되면 점점점 아래 남은 시간이 이십오 초부터 줄어듭니다. 이십오 초 안에 내가 이거에 대해 답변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 마지막, 네, 마지막에 불이 켜지면 이렇게 녹음이 종료되는, 이게 바로 티에스 시험의 사 부분입니다.